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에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방역 대책으로 교회 예배 전후에 소독을 시행했습니다. 성도들께서도 개인위생과 생활방역을 철저히 하셔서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는 권사회 헌신예배로 드렸습니다. 회장 표중수 권사의 사회로 드려진 예배는 부회장 김경숙 권사의 기도 후에 권사회 임원 일동이 특송을 하였고, 서기 김자순 권사의 성경봉독, 권사회 찬양대의 찬양과 회계 정은희 권사의 기도로 다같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목사님께서는 계속된 요한계시록 강해를 통해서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지난 1일에는 4월 월삭 새벽기도회가 본당에서 있었습니다. 김경숙 권사의 기도, 권사회의 특송, 아멘 찬양대의 찬양이 있었고, 목사님께서는 미련한 전도라는 말씀으로 새봄을 맞이하여 주님의 명령을 따라 전도에 힘을 써서 생명의 열매를 맺기를 권면하셨습니다. 이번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2부 예배 후에는 정기 재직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광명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리며 특송은 광명선교회 특별회원과 아프리카 분과위원께서, 찬양은 아멘 찬양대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역공과는 가족과 함께 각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고 구역장에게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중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수요 예배 특송은 1교구 신방위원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밤 기도회 특송은 SFC 교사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는 교사 전체 기도회가 있습니다. 8시까지 오셔서 각 기관별로 기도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다음 주 2부 예배 후에는 여전도회 월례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바나바 남전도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바나바 남전도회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습 세례교육이 매 주일 오후 1시에 어린이집에서 진행됩니다. 성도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4월부터 각 기관 헌신예배가 진행됩니다. 각 기관에서는 게시판을 참고하셔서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 봄 맞이 교회 청소가 4월 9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있겠습니다. 성도들께서는 당일 10시까지 오셔서 교회의 안내를 따라 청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4월 11일부터 15일까지 진행됩니다. 기도자와 특송 순서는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예배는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안내는 교회 밴드와 교역자 및 심방장, 구역장을 통해 안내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